여러분들은 친구를 선택할 때, 어, 친구를 정할 때 그 기준이 어떻게 되십니까? 어, 친구의 능력입니까? 아니면 이 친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유익에 초점을 맞추십니까? 사실 그러나 우리가 대부분 지금 관계하고 맺고 있는 친구들의 특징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 편안함과 진실함입니다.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는 것을 선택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아주 일시적이고 한정적이게 됩니다. 하지만 친구라고 한다면 우리의 경험상 나의 마음을 내어놓고 말할 수 있고 나의 어려움을 함께 공감해주며 또 그 문제의 해결 여부를 떠나서 그 관계 안에 누리는 평안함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공한 인생의 기준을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 주변에 그런 진실한 친구 세 명이 있으면 인생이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마치 이런 내용을 알고 있었던 것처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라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단순히 내가 너를 친구라 부른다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분은 친구된 우리를 위해 스스로 목숨을 내어 던지신 참사랑의 주님이 되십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는 주변에 좋은 친구, 그리고 좋은 관계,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 이들이 있으십니까? 내 옆에 몇 명이나 그런 사람들이 있고 그런 관계가 유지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소원합니다. 누구나 좋은 친구이고 싶고 좋은 관계가 많았으면 좋겠고, 또한 내가 누군가에게 편했으면 좋겠고, 내 옆에 누군가가 진실하게 다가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많은 방법들을 동원합니다. 선물을 주기도 하고 그 사람의 편의를 봐주기도 하고, 또한 나의 것들을 나누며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친구와 같은 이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렇다고 그것이 눈치를 본다거나 혹은 그 사람에 종속되어 살아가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나의 생각은 그냥 다 버리고 그냥 그 사람의 편의만을 봐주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성경은 오히려 그 안에서 참된 관계를 맺기 위하여 우리의 시야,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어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읽은 본문에서도 보면 얼핏 보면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이것은 해야 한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방해가 되고 불편함을 초래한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사실 성경 안에서 말하는 이 잠언의 메시지는 내 몸을 나, 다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 안에서 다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그냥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다른 사람들의 편의를 봐주는 인간적인 행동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성도는 그래서 안 좋은 행동을 멈추고 싫어한 일을 안 하는 수준이 아니라 저 사람에게 진정한 유익, 저 사람에게 더 좋은 것, 그리고 저 사람과 함께 하고자 하는 우리의 진실함을 보일 것을 성경은 계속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때 오늘 본문 안에서는 굉장히 많은 관계들이 나옵니다. 그 관계들 속에서 눈치 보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관계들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인간적인 지침이 아니라는 거죠. 이웃을 향해서는 내가 상대방이라면 어떠할까라는 그 마음을 품고 내가 싫어하는 것을 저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편애하는 것을 저 사람이 불편해할 수 있으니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먼저 사려 깊게 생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진실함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관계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진실함으로 이야기해야 됩니다. 거짓이나 혹은 술수나 혹은 나의 유익을 위한 발언들이 아니라 나부터 상대방을 향해 진심과 진실함으로 대할 수 있는 솔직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심지어 내 주변에 나를 조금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의 불편함과 어려운 상황을 편하게 여기고 그 사람의 넘어짐과 아픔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울 수 있다면 돕고 오히려 그 사람의 생명에 유익이 된다면 기꺼이 줄 수 있는 넉넉하고 담대한 담력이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를 향해 비난하고 비판하기보다 우리의 입술을 닫고 침묵하며 스스로 그것들을 잘 관리할 것을 성경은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다 보니까 우리의 삶에 과연 이것이 가능한가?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는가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것이 가능한 이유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셨으니 우리도 누군가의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마치 나의 영광과 나의 유익을 위해 추구하라고 말하는 인생이 아니라 함께 영광을 보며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동역자가 되라고 이야기합니다. 홀로 살 수 없는 인생입니다. 홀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삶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 인생에 먼저 들어와 우리의 친구가 되신 주님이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삶을 바라보며 우리도 다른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길 소망하고 그들에게 진심과 진실함으로 또한 그 사람들의 유익을 줄 수 있는 귀한 금광의 가족들이 되십시다. 성도들은 그러한 삶을 선택하는 자들입니다. 나보다 다른 이들을 살리는 자들이고 다른 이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쉽지 않지만 우리 주님 하셨으니 저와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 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꿀이라는 단어로 앞과 뒤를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꿀을 먹으라고 이야기하지만 결국 꿀을 먹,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다고 이야기하면서 이건 우리에게 무언가 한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건 필요한 것과 유익이 되는 것을 구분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편안함, 우리의 안전함은 분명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멈춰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나의 생각과 나의 태도가 무심코 던진 나의 말이 누군가한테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된다면 그것은 멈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나는 괜찮지만 상대방은 괜찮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에 있어서 나의 편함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유익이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선택할 지혜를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각각을 창조하셨고 각각에게 만족을 주시고 각각을 영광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다양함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그것들을 인정하며 내 안에 필요함만을 추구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내 안에 필요함을 채우되 그것이 혹여 다른 사람들에게 불이익과 불편함이 된다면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선택할 수 있는 덕스러움 그리고 잠언은 지혜로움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덕을 세우기 위해 필요한 것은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배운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서 우리 주변의 몇 명만을 위해서 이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 모두를 위해 우리는 덕을 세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몇 명의 믿음의 선진들이 아니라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이 우리 앞에 걸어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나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덕을 세우고 사랑을 나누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주님으로 인하여 성공했지만 또한 동시에 내 옆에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 성공했다고 평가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는 필요가 아니라 유익을 선택하고 나의 몸을 또한 나의 몸과 같이 다른 사람의 유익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믿음의 친구들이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에 그런 믿음의 지혜가 나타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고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을 더 많이 그리고 무수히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지혜로운 관계는 그래서 노력으로 됩니다. 하지만 단순한 노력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가 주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셨다는 그 사실을 알 때 그 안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그것이 오직 주의 말씀 안에 담겨져 있고 그것을 아는 자가 지혜롭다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금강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변의 친구들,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유익을 주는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